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제가 보기에 문재인 정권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한 가지는 전향하신 분들이 꽤 많다라는 것인데요. 물론 이제 그분들 중에는 아예 그냥 사상을 바꿔서 진보 좌파였다가 보수파다 이렇게 바뀌지 않으신 분들도 꽤 많죠. 그럼 질문이 생기는 겁니다. 도대체 그분들은 어떤 이유 때문에 문재인 정권을 비판했던 것일까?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도 바로 그겁니다. 지난 한 달 동안 김정숙 여사의 옷감 문제를 두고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진보 보수를 다 떠나가지고 모든 국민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분노했었죠. 사실 그런데 현재는 이 문제가 임기 말에 터져나오고 있지만 원래 이 문제는 임기 초, 아니 문재인 정권이 집권한 직후에 터져나왔어야 됩니다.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임기 초에 터졌어야 되는 논란이 어쩌다가 어떤 이유 때문에 임기 말이 되고 나서야 비로소 터져나오고 있는 것인지, 어떤 식으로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가 이 문제를 감추고 있었던 것인지 같이 한번 보시죠. 애당초 문재인 정권이 출범할 수 있었던 가장 결정적인 계기는 문재인 대통령 혼자만의 힘이 아니었습니다. 사실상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을 당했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이 출범할 수가 있었죠. 문재인 대통령 본인 스스로는 대통령이 될 수가 없었다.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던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 본인 스스로였죠. 그래서 문재인 정권이 살기 위해서라도 협치는 당연히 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고 끊임없이 박근혜 정권은 적폐로 몰아야 됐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박근혜 전 대통령을 적폐로 모는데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김정숙 여사였던 거죠. 계속해가지고 의도적으로 청와대는 김정숙 여사를 앞세웠습니다. 왜? 똑같은 여성이었던 박근혜 전 대통령과 비교시키기 위해서 시민들과 소통하는 영부인, 시민들의 아픔에 공감해 줄 수 있는 영부인, 이런 이미지를 연출했던 거죠. 그리고 그런 식의 이미지가 부각이 되면 부각이 될수록 자연스럽게 박근혜 전 대통령의 불통의 이미지 또한 마찬가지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원래 이런 상황에서 언론이 제 역할을 했다라고 한다면 김정숙 여사의 실체에 대해서 저게 그냥 단순한 보여주기식 쇼다라고 하는 걸 지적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언론은 그때 당시에 뭘 했습니까? 오히려 자기들이 앞장서가지고 문비어천가를 외쳤습니다. 임기 초반에 혹시 이 장면 기억나십니까? 자기가 억울한 상황에 처했다면서 김정숙 여사를 한 시민이 찾아왔었죠. 그런데 그 여성분이 자초지종을 설명하려고 하니까 김정숙 여사가 아, 모르겠다. 자세한 얘기는 모르겠고 아, 배고프다는 얘기는 내가 들었다. 그 나도 밥 먹으려고 했으니까 안에 들어가가지고 라면이나 먹자 이러면서 그 여성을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조금 시간이 지나가지고 컵라면을 들고 그 여성이 나타났죠. 그리고선 자연스럽게 김정숙 여사랑 박근혜 전 대통령을 비교하기 시작해요. 내가 박근혜 전 대통령 때도 마찬가지로 찾아갔었다. 그런데 그때는 다가가려고 하니까 경찰서로 끌고 가가지고 한마디도 전하지 못했다. 이제 그런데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니까 세상이 바뀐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죠. 그래가지고 그거를 두고 얼마나 언론들이 난리를 쳤습니까? 친절한 정숙씨다. 이런 식으로 문비어천가를 외쳤죠. 제가 정말 저때 당시 언론사들을 보고 기가 막히다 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원래 저런 식의 모습이 공산주의 국가에서 많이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기가 막히게 그런 식의 모습이 필리핀의 마르코스 시절에도 그대로 나타났었습니다. 그만큼이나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대한민국의 언론사들의 수준이 수십 년이나 후퇴하게 된 거죠. 이거 보세요. 이게 그때 당시 뉴스 모습입니다. 김정숙 여사랑 문재인 대통령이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 얼마나 문재인 대통령이 로맨틱한 사람인지, 아, 이런 모습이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북한의 무슨 뭐 노동신문에서 나올 법한 얘기 아니에요. 저런 식으로 언론사들이 나서가지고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를 신성시하다 보니까 국민들이 두 사람을 봤었을 때 현실적으로 대한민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문제점을 인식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가지고 아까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라면 사건, 저게 언제 보도가 됐냐? 오월 십삼일에 보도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 시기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어요. 심지어 그때 당시 타격 목표가 어디였습니까? 미국 알래스카였습니다. 참 정말 제가 대한민국의 언론사들과 문재인 정부가 악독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저런 식으로 국민들의 눈을 가리는 보도가 언제 집중이 됐었냐? 집권한 초기에, 집권한 직후에 집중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그 연장선에서 나왔던 게 바로 이거예요. 아무도 그때까지만 해도 궁금하지 않았는데 김정숙 여사의 패션에 대해 가지고 먼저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는 게 뭡니까? 그때도 국민과 소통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검소한 사람이다. 이거를 강조하고 있죠. 십 년 된 옷을 계속해가지고 사용한다. 똑같은 옷을 몇 번이나 입는다. 이런 식으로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저때까지만 하더라도 저거에 대해서 의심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설마 문재인 대통령이, 설마 김정숙 여사가 그렇게나 검소하신 두 분께서 국민들을 속이려고 저런 식의 얘기를 밑밥을 깔아놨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 년 정도의 세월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 저 말을 다시 한번 볼까요? 당시 청와대가 김정숙 여사의 한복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미 정상회담 시 입었던 한복은 어머님이 물려주신 옷감을 염색해서 만들었습니다. 지금 와서 저 얘기를 들어보니까 뭔가 좀 의심이 생기죠. 실제로 김정숙 여사가 한복을 입었던 적이 한두 번도 아닌데 왜 하필이면 저거만 특정 지어가지고 설명을 했을까? 이유는 꽤나 간단했습니다. 설명을 할 수가 없었으니까. 수백만 원짜리 한복을 현찰로 구매를 했었는데 어떻게 그거를 공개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면서 청와대가 당시에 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까? 공무로 참석하는 순방 행사는 청와대의 일부 예산을 지원받습니다. 이렇게 분명히 써놨죠. 그런데 지금의 청와대는 어떻게 된 것인지 모두 사비로 부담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불과 몇 년 만에 모두 사비로 구매했다, 이렇게 말을 바꾼 거죠. 참 정말 당시에 청와대를 보면은 물어보지도 않은 거에 대해서 얘기는 많이 했습니다. 이것도 보십시오. 심지어는 머리 손질을 어떻게 했는지, 화장은 어떻게 했는지, 장신구는 어떻게 구했는지 그것까지도 설명해 줍니다. 간단한 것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랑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자연스럽게 적폐로 인식하도록 하기 위해서 저거를 설명한 겁니다. 그러면서 김정숙 여사는 평소에 머리 손질과 화장을 자기가 직접 했지만 해외 순방을 가게 되면 교민의 도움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무슨 뭐 낡은 구두는 수선해가지고 새 단장을 해가지고 쓰고, 액세서리 같은 것도 도금을 해가지고 새 것처럼 보이게끔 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번에 확인된 김정숙 여사의 액세서리만 하더라도 수백 개가 넘습니다. 그리고선 무슨 뭐 낡은 구두를 수선해가지고 쓴다고 하더니만 매장에 자기가 직접 가가지고 수십만 원짜리 구두를 마찬가지로 현찰로 구매를 했죠. 왜 이제 제가 그렇게까지 기가 막히다라고 생각했는지 아시겠죠? 저 때가 언제였습니까? 이천십칠 년도 시월 달이었습니다. 문재인 정권 집권 초반만 하더라도 문재인 정부가 먼저 물어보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먼저 나서가지고 장신구가 됐거나 구두가 됐거나 옷이 됐거나 화장이 됐거나 미주알 고주알 다 설명을 했던 거예요. 누비 장인을 찾아가가지고 현찰로 옷을 구매했던 것도 언제였습니까? 이천십칠 년도 영부인이 된 직후였습니다. 구두를 사는 것 또한 마찬가지로 이천십칠 년도 오월달 당선 직후였습니다. 영부인이 되자마자 마치 기다렸던 사람처럼 현찰을 들고 가가지고 한복이 됐거나 구두가 됐거나 그런 거를 사모았던 사람이 겉으로는 언론 플레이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야, 이것 봐봐라. 우리 영부인이 이렇게나 검소한 사람이다. 똑같은 옷을 몇 번이나 입고 수선해가지고 입고 그러는 사람이다. 이러고 앉아있으니까 얼마나 소름이 끼칩니까? 참으로 개탄스러운 것은 그게 통했다라는 거죠. 그게 통했기 때문에 지난 오 년 가까이 되는 세월 동안 어느 누구도 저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있었던 겁니다. 청와대의 언론 플레이, 그리고 거기에 놀아났던 언론사들, 이 둘의 합작으로 인해서 국민들의 눈은 완전히 가려지고 있었던 거죠. 김정숙 여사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됩니다. 평상시에 나는 돈에 관심 없어, 나는 명품에 관심 없어, 이렇게 떠들고 다니는 사람이 누구보다도 돈에 미쳐있는 사람이고 누구보다도 명품에 미쳐있는 사람이라는 거 다시 한번 제가 확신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